지금 좋으세요. 그대로. 너무 많이 때리려고 하지 말고 앉으면서 다리 쓰려고 해야 돼. 앉으면서 종아리 덜커덕거려도 돼요. 예. 그렇죠. 예. 예. 저희 승마장 구독 많이 해주세요, 회원님. 어, 손 짚지 않기. 그렇죠. 예, 좀 자신 있게. 손 가만히. 손 딱 포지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예. 그렇죠. 밀려고 하지 말고 따라 위로 올라간다고. 그렇지. 밀려고 하면 안 돼. 배치기가 돼버려. 배치기가 되면 주먹을 당기게 돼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배를 밀면 주먹을 당기게 돼 있다. 어, 고삐 짧게 잡고 올라가려고 해야 주먹이야. 주먹이 같이 안 올라가는 거야. 배를 밀면 주먹을 당기게 돼 있어. 본능적으로. 위로 올라가자. 아, 빗소리가 좋네요. 자, 내려요. 그렇죠. 예, 지금 회원님은 다리는 괜찮아요. 누가 만들었나요? 제가 만들었어요? 다른 선생님이 안 만들고요? 뒤꿈치를 내리면서, 예, 예, 다른 자석부 좋아. 어. 다리는 괜찮으니까 다리 하체가 많이 움직이지 않게 하셔야 돼요. 딸은 괜찮아. 단지 또 배를 밀려고 하잖아. 아니야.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해. 뒤꿈치 내리고 따라 포지션 잘 잡아. 어. 오케이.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뒤꿈치가 내려서 포지션을 잡는 건 장애물 유형이고 앞꿈치랑 뒤꿈치가 수평인 거는 마장마술 유형이에요. 예. 자, 반동이 뚫린 반동이지만 반동 바꾸는 거 한 번씩 할게요. 일단 말을 보내야 돼요. 즉즉 땅. 예, 마침 엄마가 반동이 뚫렸어요. 반동 바꾸실게요. 둘, 둘, 둘. 아, 둘, 둘, 하나, 둘. 다시 바꾸실게요. 둘, 둘, 하나, 둘. 그렇죠. 딸도 바꾸자. 둘, 둘, 하나. 다시 바꾸자. 둘, 둘, 하나, 둘. 어, 따라 다시 바꾸자. 둘, 둘. 예.
저기 밖에 두 분 계시는데요. 저희 코치님 한 분, 저 멀리 회, 회원님 또 비 맞으면서 열정을 다하고 계세요. 비 엄청 오는데 타고 계십니다. 그렇지. 다 맞는, 다 맞는 반동이에요. 자, 앉을 때 다리 쓰려고 한번 해보세요. 예. 고삐 짧게 잡으세요. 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원형으로 가고 있습니다. 고삐 좀 더 짧게요. 연결감 있게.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이제 좀 몸 풀렸어요. 좀 더 안으려고 해야 돼요. 좀 더 안으려고 엄지발가락 모아서 좀 더 안으려고요. 따라 지금도 이렇게 배를 밀려 위로 올라가려고 해. 위로. 다리는 나쁘지 않아. 엄마는 잡는 힘. 그렇죠. 예, 지금 괜찮아요. 딸만 반동 바꿔보자. 둘, 둘, 딸 반동 바꾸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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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그렇지.